맨날 맨날 중요한데 그 중에서 제일 정말 우리 별자리 <laughs> 공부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이거 진짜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카이론은 지금 원래는 카이론 어, 저기 중급 one 타입에서는 네 시간을 하는데 한 시간을 지금 카이론 해석으로 하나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열세 명이다 보니까 그날 해석이 다 많이 전체 다 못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몇 사람 샘플로 해가지고 아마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저희가 여기 행성에서는요, 행성 기호에 대해서는 이번에 안 해요. 앞전에 해가지고. 그래서 다음에 이제 지금 이게 투 타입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별자리에 관련된 거 하고요. 근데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주노, Part of Fortune, South Node, North Node, Progressed Moon, 태양, 그 다음에 Solar Return, 히르다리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다 중요하죠. 중요한 것만 넣어놨으니까. 중요한 것만 넣어놨는데 여기에 정말 빠지면 안 되는 거 카이론. 카이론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번 생에 해야 될 일이 뭔지 가져오는 게 요거 삼, 이거이고요. Progressed Moon하고 태양 이거 진짜 중요해요. 우리가 progressed는 natal chart하고 그 다음에 progressed Moon 태양을 보거든요. 차트 해석할 때. 그 다음에 transit chart를 보니까 이거 두 개 진짜 안 빠지는 게 좋고요. Solar Return은 중요하긴 중요한데 차트 해석을 하면 transit 차트 해석만 잘하면 거기서 다 나와요. 근데 요것도 잘 이용하면 좋겠더라고, solar return. 왜냐면 일 년 단위로 보기 때문에 일 년 일 년 단위로 해서 소행성인데 이 소행성, 소행성 굉장히 많거든요.
이 베스타 여기 소행성인데
근데 그 중에서 우리는 그렇게 많이 안 배웠어. 이 베스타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요. 나머지는 우리 이제 지우 같은 경우는 이, 어, 팔레스 가지고 이번에 제가 예측을 했거든요. 이 팔레스. 그리고 이제 케레스는 달하고 비슷하니까 내가 어디에서 편안한 걸 느끼는지 요거이거든요. 가장 많이 보는 게 이 베스타다. 피르다리아. 피르다리아는요, 이 뭐냐면 고전점성학 기법인데 지금 오늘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행성의 위계를 배울 거거든요. 행성의 강약을 배울 건데 그거 중에 나의 운때가 큰 틀로 행성이 어, 짧게는 한 칠 년인가? 칠 년에서 구 년 이렇게 하고 길게는 십삼 년. 더 짧은 거는 무슨, 어, North Node, South Node는 어, 저기 이 년, 삼 년도 되지만 이거는 나이 들어서고 이게 칠십오 세까지의 흐름을 우리 배우는 행성 있죠. 그걸 가지고 나눈 거예요. 약 십 년 단위로 해서.
나눠가지고 그 안에서 또, 또 짜긴 거예요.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그렇게 해서 내 행성이 오늘 배운 거에 강약, 내가 좋은 행성에 좋은 운때가 들어왔어. 좋은 행성에, 그러니까 태양의 그 지배를 받는 십 년의 주기를 받는다. 그러면 태양이 나한테 힘이 있으면 그 태양 주기에는 내가 아무리 안 좋다고 해도 얘 그 주가, 어, 괜찮으니까 괜찮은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피르다리아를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우리 행성 강약하고 연결이 돼요. 하우스에서 들어가는 행성이 어 우리는 좋다고 했는데 왜 여기서는 저기 안 좋아? 이렇게 말하는 게 있거든요. 하지만 본질적인 기능에서는 떨어지는 거예요. 본질적인 기능. 그, 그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수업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dignity라고 해서 별의 위계인데, 어, 얘가 이제 그 힘을 얻었냐 아니면 힘이 없냐, 요거를 이제 dignity에서 보는 거예요. 아, 한 분은 안 오시려나 보다. 왜 안 오시지? <laughs> 이 선생님 와야 되는데. 그때 첫 번째 시간에 들었나? 이 선생님은? 이게 뭐냐면 이제 dignity. 여기는 각 별자리에는 그 별자리가 담당하는 별이 배정되어 있다. 이 별을 해당 별자리의 주인, 주인인 거예요. 룰러, 로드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ruler, lord 이렇게 계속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주인별에
그러면 나는 태양이 물병자리인데 이 물병자리의 주인별이 천왕성이야. 그럼 결국은 이 태양이라는 별은 천왕성이 어쨌든 천왕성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천왕성의 영향을. 그러면 이, 이 우리 태양의 기능, 태양의 기능은 자기중심적이고 뭔가 그 리더십도 있고 그리고 독창적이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얘의 물병자리는 자기중심적이지 않거든요. 개인주의적인 성향은 있지만 원래 같이 하는 별이에요. 그리고 어, 독창적인 것도 있지만 얘하고는 다른 성격인 거지. 그리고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정이 되는 거예요.
주인별에 의해서 예,
따라서 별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주인이 되는 별을 통해서만 이해를 할 수 있다. 별자리는 반드시 주인별을 통해서 이해를 해요. 항상 모든 별자리에서 모든 별자리는 그 다음에 별자리가 딱 나왔다.
어떠한 행성에는
그럼 그 별자리의 주인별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어떤 별이다? 천칭자리다. 금성. 아니면은 뭐야?
물고기 자리다. 물고기 자리 하면은 목성, 해왕성 이렇게 해가지고 걔를 떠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행성에 대한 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별은 자신이 위치한 별자리에 따라 고유의 표현을 달리하게 되는 것이다. 즉 별자리는 별의 작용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지 그 자체의 성격을 나타낸다고 볼 수 없다. 별, 별이 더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별이 주인공이라면 그 별자리 그 주인이 입은 의복이라는 거예요. 의복. 그러니까 이 별이 우리 주인공, 우리가 별 하면은 우리 사람 인물로 생각했을 때 역할을 얘기했잖아요. 그 역할이, 왕이라는 역할이 별자리 옷, 어떠한 옷을 입었냐, 시녀의 옷을 입었냐, 아니면 군사의 옷을 입었냐, 왕의 옷을 입었냐, 여왕의 옷을 입었냐, 그걸 얘기해요. 얘는 제대로 발현을 하겠네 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 그러면 여왕의 옷을 입을 수 있는 확률은 십이분의 일이죠. 그렇잖아. 우리 다 모든 별은 열두, 열두 별자리가 있으니까. 그러면 십이분의 일의 확률인데 나머지 십일은요 다른 옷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옷. 자기 별자리 발현을 제대로 못할 확률이 높아요. 여기가. 그래서 별이 중요하다. 근데 우리는 별자리만 보지 않죠. 지금까지 공부해왔으니까 이제는 중급이니까 별자리만 보지 않아서 이거에 대한 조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저기 하우스, 각도 이런 거를 다 이제 보고 나서 점수를 먹일 거예요. 현대점성학이잖아. 토성을 먼저 얘기하진 않아요. 시-, 실제로 물병자리의 성향은요, 천왕성의 기질이 더 많은 거예요. 여기. 그러면 해왕성의 성향은요, 아, 물고기 자리의 성향은 목성보다는 해왕성적인 성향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예. 그럼 또 뭐예요? 전갈자리의 성향은요, 화성보다는 명왕성 성향이 더 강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먼저 딱 떠올렸을 때 화성도 당연히 있지만 명왕성 하면 뭐가 떠올라요? 전갈이 떠오르는 거예요. 전갈의 이미지가 더 강하다는 거지. 이제 해석할 때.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해석할 때 있잖아요. 굉장히 해석할 때 뭐가 필요하냐면 융통성이 필요해요. 융통성을 어떻게 발현을 잘 하냐에 따라서요, 해석 능력이 달라져요. 요거. 그러니까 우리 제가 이렇게 막 가르쳐 드려. 그 미묘한 차이까지는 못 가르쳐 드리거든요. 그 미묘한 차이를 빨리 캐치하냐 아니냐가 해석을 잘할 수 있냐 못하냐의 그 관건이 돼요.
이거 나중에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 아마 선생님 많이 느낄 거예요. 해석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게 느껴져요. 그러면 어떨 때 천왕성을 대입할 건지, 어떨 때 목, 저기 토성을 대입할 건지, 그거는 우리 운전할 때 처음에 기본으로는 어깨 맞춰야 되고 뭐 하잖아. 실제로 그거 안, 안 하죠. 그거 안 따지고 그냥 가잖아요. 하지만 내 몸에 이미 배어 있는 거예요. 그게 운전 습관에 의해서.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을 내가 잘 선택해야 돼요. 그래도 우리는 현대점성학이니까 천해명이 중요한 거지. 천해명적인 거를. <laughs> 나는 어제 열한 시가 왜 열한 시인지 몰랐어.
그래요?
네.
나도
머리를 어떻게 이렇게 딱 잘랐어?
저거 자료 저기 있어. 네, 토성 없고.
천해명 중에서는
여기 천왕성하고 목성하고 컨정성이잖아요.
없죠. 예.
얘는 이제 그냥 놔두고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주고.
예. 음.
네.
그러면 다
네.
준다는 게 각도가 딱 떨어져야 되는 건가요?
각도 삼 도 이내에 하면 돼요.
아, 삼 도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닌 건가요?
네.
아니면 육, 육 도 이 도면?
근데 거의 근처에 있으니까 이 도면은 사 도 차이 나잖아요.
네네.
그래도 백이십으로 주세요.
음, 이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딱 그 각도인 건 아닌 거네요?
아, 그렇죠. 숫자 봐야 되죠.
숫자를 보는 거네요.
예, 근데 거의 근처에 있는 거 해주는데 아마 이 앱이 어떨 때는 팔 도, 어떨 때는 막 육 도, 오 도 막 이래.
음, 그럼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일률적이지는 않아요.
네네네.
십일 도면 십팔 도면 삼 도 차이 나는 거지.
그럼 얘 점수 줘야죠.
그러는 거지.
예.
아까 그, 그쪽 구도가 컨정션 맺었거든, 저 사람이.
예. 이거 줘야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것도 줘야 되는 거고, 그지?
예, 이, 이거 숫자 확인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인데.
아까 당신 지구에서 그거 컨정션 맺었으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